안녕하세요. 무진장 행복한 티비입니다. 에, 저는 지금 진안고원 고랭지 배추밭에 나와 있습니다. 어, 제가 또 배추를 많이 심었는데 또 다 팔고 지금 한, 아, 약 세 마지기 정도 어, 되는 돈에 어, 지금 한 사천삼백 개 정도 제가 식재를 했는데 지금 다 팔지를 못했습니다. 에, 김장 시즌이어서 어, 배추값이 비싸서 정부에서 또 비축 배추를 풀어버리는 바람에 지금 이제 농민들은 배추값이 폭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 배추를 어, 단돈 에, 백만 원, 백만 원에 에, 이 배추를 몽땅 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추가 꼭 필요하신 분, 에, 배추가 꼭 필요하신 에, 우리 개인이나 단체 또 여러 가지 좋은 일 하시는 분들은 진안 고랭지 배추 사천, 약 사천 개 정도 심은 이 배추밭의 배추를 에, 단돈 백만 원에, 단돈 백만 원에 에, 이렇게 일단 씨앗값만 받고 어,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드리겠습니다. 에, 전량 다 공짜로 드려야 되는데 이 배추를 키우려면은 정말로 인건비도 많이 들어가고 농약값, 또 모종값, 비닐로 치고 트랙터 기름 넣어서 트랙터 관리기 치고 어, 때에 따라 물도 주고 어, 갖은 어, 고생을 해서 키운 이 배추밭인데 에, 정말 저도 안타깝습니다. 이 농민의 마음은 피눈물이 납니다. 예, 하지만 <clears throat> 제가 갖고 있다고 이게 뭐, 뭐 산삼되는 것도 아니고 또 다 타임이 있고 꼭 필요하신 우리 국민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배추가 꼭 필요하신 분들은 예, 정말 맛있습니다. 예, 맛있는 배추 단돈 백만 원에 예, 여러분 가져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알도 차고 진짜 맛있습니다. 농약도 많이 안 했습니다. 제가 한번 또 한번 예, 화면을 배추로 한번 비춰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예, 배추밭인데요. 어, 아, 좋습니다. 그냥 알도 사사양 탱탱합니다. 아, 뭐 하자가 있는, 어, 배추가 아니고요. 정말, 아, 생긴 것은 이래도 맛있습니다. 딱딱합니다. 지금 배추가 어, 정말, 에, 한 포기에 에, 뭐 천 원씩 받아도 전혀, 어, 손상이 없는 배추인데, 어, 일단, 어, 이게 또 김장 시즌이 끝나가고 있고 그래서 빨리 이거 처분해야 될 것 같아서, 아니면 또 제가 이것을 일일이, 어, 다 또 인건비 들여서 배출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종자 모종값만 받고 백만 원에 이 배추를 드리려고 합니다. 꼭 필요하신, 에, 개인이라든가 사회단체라든가 여러가지, 에, 배추 하시는 분들은, 에, 백만 원에, 백만 원에 이 배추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식, 자식처럼, 예, 오늘, 올 여름 정말 가물고 뜨겁고 비도 안 내려서 힘들었는데, 예, 예, 정말 그냥, 어, 단돈 백만 원만 받고 이 배추 여러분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저도 이걸 먹어봤는데 아주 맛있습니다. 어, 농약을 많이, 특히나 제가 막 바빠가지고 농약을 많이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 농약도 많이 않고, 어, 정말 튼실하게 맛있게 컸습니다. 짱짱한 고랭지 배추, 예, 집에 가져다 놓고 또 정말 쌈으로, 쌈채소로 팔아도 좋고요. 어, 전혀 손색이 없는 진안 고랭지 이 배추 여러분께 거저 그냥, 어, 백만 원에 사천 포기 정도, 어, 어바웃, 어바웃 사천 포기 정도 되는 이 배추 여러분들에게 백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어, 이 배추를 키우고 또 애지중지 금이야 오기야, 어, 돈을 벌기 위해서 키웠는데, 어, 지금 배추값이 폭락, 폭락하는 바람에, 어, 제 값을 못 받습니다. 장사하시는 분들은, 장사꾼들은 거저 가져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럴 바에는 제가 그냥 단돈 백만 원 주고, 어, 백만 원에 이 배추를 팔려고 합니다. 예, 다 좋습니다. 배추가. 예, 짱짱합니다.
예, 먹는 데는 전혀 지장 없고 알이 꽉 찬 진안 맛있는 고랭지 배추. 예, 정말 꼬들 고소고 꼬들꼬들합니다. 아삭아삭하고. 꼭 필요하신 분들, 예, 연락 주시면은, 예, 연락 주시면은 백만 원에, 백만 원에 이 배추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십시오. 어, 정말 아까, 아깝습니다. 아, 이 농민들은, 어, 정말로 남는 것이 없습니다. 뭐 이것을 천만 원을 받아도 뭐 인건비 떼고 뭐 비료 떼, 거름값, 또, 어, 장비 떼, 뭐 트랙터 관리기 이용해서 이렇게 또 두둑 만들어서 비닐로 씌우고 또, 또 살충제나 또 살균제 또 농약도 쳐야 되고 정말 이렇게 애써 키운 배추가 제값을 받고 팔아야만이 이 정말, 어, 농민은 보람을 느끼는데, 예, 그러지 못하고 또 갈아엎을 때도 있고 또 이렇게 그냥 밭에서 그냥 놔둔 채로 눈비를 맞을 수도 있는데 지금 아직 김장을 안 하신 우리 농가분이 있다면은 진안 고랭지 배추 무진장 티비가 직접 키우고 또 이렇게 재배한 맛있는 진안 배추, 어, 백만 원에 여러분들에게, 예, 이렇게 배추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진안 고랭지 배추밭에서 무진장 티비가 여러분들에게 배추 백만 원에 내려온 배추밭의 풍경을 보내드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